네, 안녕하세요. 오부리킴입니다. 저는 일산에서 기타 레슨 쉽게 <laughs> 하고 있는 쉬운 남자 오부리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릴 것은 기타 지판 암기에 대한 얘기, 영원히 풀리지 않는 우리의 숙제. 피아노 치시는 분들은 절대 이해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피아노는 지판이라기보단 건반이 순서적으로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찾기가 쉬워요. 그렇지만 기타 같은 현악기들은 이게 이제 어떤 코드를 잡기 위해서 현을 일정하게 이제 틀을 바꿔놓은 상태라서 만약에 이게 이런 형태로 배열이 되지 않으면 이제 기타 코드가 잡기가 상당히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코드를 좀 잡기 좀 편안하게 만들어진 그런 현악기이기 때문에 일종의 어떤 그 우리가 생각대로 이제 그 현이 똑바로 이제 뭐 보는 대로 바로 보이지는 않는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일단 여러 가지 뭐 유튜브를 보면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고 있는데요. 제가 효과를 본 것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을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시도를 해 보시고요. 가장 좋은 방법들, 그리고 이제 알아두면 좋은 것들에 대한 내용을 지금부터 정리를 해서 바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기타 줄은 기본적으로 상식으로 알아야 될 것을, 외워야 될 것은 개방현 음을 외워야 돼요. 미, 라, 레, 솔, 시, 미입니다. 요거는 반드시 외워야 돼요. 미라, 레, 솔, 시, 미. 미, 라, 레, 솔, 시, 미. 자, 그 다음에 미라, 레, 솔, 시, 미가 또 어디에 존재하냐면 12플랫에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이걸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미, 라, 레, 솔, 시, 미예요. 그래서 개방현 미라, 레, 솔, 시, 미 아는데 요 12플랫에서 음을 찾으라고 할 때 좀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그 도를 쳐라 이라고 하면 미, 레, 도 이렇게 내려가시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미, 파, 미지, 파, 솔, 라, 시, 다시 미, 파, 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뭐 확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레를 쳐, 높은 레를 쳐 하면 이렇게 미, 파, 솔, 라, 시, 도, 레 이러지 마시고 여기도 미다라는 거죠. 미라, 레, 솔, 시, 미니까 여기에서 그냥 두 칸 내려오면 미다라는 거, 라는 것들을 반드시 기억하셔갖고 같은 음이 존재한다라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온음과 반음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온음과 반음. 온음은 이제 피아노 건반상에서는 이제 흰 건반을 말하는 건데요. 도하고 레 같이 이제 반음이 없는 관계를 온음이라고 하고, 미파 같은 경우를 반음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기타 지판상에서 파, 솔, 라, 시 이렇게까지 가서는 이제 두 칸 간격이고 한 칸은 반음이에요. 한 칸 간격은 반음이다. 그래서 파, 솔, 라, 시, 도, 시, 도, 그죠? 레, 미 이렇게 되죠. 레, 미. 미하고 파는 또 반음이에요. 요거 여러분들이 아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제가 첫 시간에 기타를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만약에 가르치면 미하고 파를 자꾸 미 한 다음에 파가 요 옆에 있는데 자꾸 두 칸을 벌려요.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그래서 미파 시도는 무조건 미 옆에는 파다, 시 옆에는 도다라는 것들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두 번째 아시겠죠? 첫 번째는 여기 똑같다. 두 번째는 미파하고 시도는 습관적으로 무조건 미 옆에는 파, 시 옆에는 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본 지식이 깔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외우는지 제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일단 한번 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예를 들어서 도레미파솔라시도 있잖아요. 요걸 하실 때 여러분들이 외우는 방법이 이렇게 외워요. 뭐 도부터 외우는 게 아니고 파솔라 시도레 미파솔라 시도레 미파솔라 시 이렇게 해요. 시도레 미파솔라 뭐 이런 식으로 외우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잖아요. 스케일 블럭이라고 하는데 이 스케일 블럭은 절대 계 이름이 외워지지가 않아요. 이 스케일 블럭을 한다고 해서 뭐 예를 들어서 파솔라 시도레 미파솔 했죠 이렇게 했는데 뭐 도를 쳐봐 이러면 못 찾아요. 스케일 블럭으로 외울 수 있는 건 아니고 스케일 블럭은 그냥 이 스케일이 손에서 어떻게 좀 빨리 찾아지는가, 그러니까 이동할 수 있는가라는 거에 대한 문제이지 음을 외우는 건 아니에요. 그럼 이제 음을 외우는 방법으로서는 일단은 저는 첫 번째 추천 방법은 도부터 시작해라. 도부터 시작해라. 여기도 도가 있죠. 이렇게 도부터 시작할 것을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도 도면, 그죠? 이렇게 도부터 시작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묶임을 볼 수가 있거든요. 두 번째로는 따로 이런 지판 외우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도잖아요. 그러면 6번 줄에 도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5번 줄에 도, 4번 줄에 도, 3번 줄에 도, 2번 줄에 도, 여기도 도 있죠? 1번 줄에 도. 이런 연습을 반드시 따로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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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6번 줄과 1번 줄은 같다라는 거예요, 음이. 요것이 항상 헷갈리는 게 계속 도를 찾잖아요. 도. 이렇게 도를 찾고 1번 줄은 도가 어디더라. <laughs> 이렇게 망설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6번 줄을 여기 도를 잘 하셨으면 1번 줄은 똑같다라는 것이 우리가 참 기억을 안 해두시면 자꾸 까먹게 돼요. 그래서 6번 줄과 1번 줄은 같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케일 블록을 통째로 이렇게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도부터 시작해서 스케일 연습을 해주시면 좀 빨리빨리 외워집니다. 여기도. 그래서 도에서 도 단위로 해주시는 것이 좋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C, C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도, 도로 했는데 이거를 알파벳으로도 꼭 해주세요. 알파벳 C, C, C. 여기가 C잖아요. C, C, 여기도 C, C, C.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하시다 보면은 이제 알파벳이 이제 도와 알파벳 C 그리고 계이름 도 사실 매칭이 안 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레미파솔라시도로 외우느냐 아니면 뭐 C, D, E, F, G로 외워야 되느냐 이러면 저는 두 개 다 외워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도, 도 이렇게 하신 다음에 C, C, 그러니까 그 계이름 C가 아니고요. 알파벳 도가 알파벳으로 C예요. <laughs> 보고 좀 헷갈리지 않도록 해주시고 C 이제 도를 한 다음에는 레를 찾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5도권 있잖아요. 전번에 설명드렸던 그런 5도권으로 찾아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F죠. F, F, F 이런 식으로 F음을 찾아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이게 되게 떠듬떠듬한데 자꾸 하다 보면 게임처럼 하시다 보면은 이 찾아집니다. 그 다음에 F가 되면 B 플랫을 찾는다든가 이런 연습을 병행해 주셔야지 직관적으로 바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좋은 연습 방법이 뭐냐면 어떤 근음을 이제 코드를 치지 마시고요. 이게 C 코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음악을 나올 때 내가 애드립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근음만 한번 치는 연습 해보세요. C 코드 나오면 C 치고 G 코드 나오면 G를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A 마이너 나오면 A를 여기서도 칠 수도 있고 여기서도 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근음만 한번 누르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게 베이스 기타 연습법이라고 해서 1번 줄부터 6번 줄까지 근음만 일단 이제 막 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상당히 그 연습도 재밌어요. 음악 틀어놓고 코드 보시면서 코드를 치지 말고 근음을 치는 연습을 하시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효과 봤던 연습. 자, 이 마지막 연습은 자, 어떻게 하는지 정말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대부분 사람들이 5번 줄, 6번 줄은 외워져 있는 상태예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파솔라, 파솔라, 시, 도, 레, 미는 외워져 있어요. 그죠? 외워져 있단 말이에요. 그럼 파솔라, 여기 시, 도, 레, 미 이걸 무조건 외우세요. 안 외우면 안 돼요. 그리고 5번 줄 때 외우세요. 도, 레, 미, 파, 솔, 라. 아마 5번 줄, 6번 줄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외우세요. 그리고 5번 줄, 6번 줄은 1번 줄이랑 같잖아요. 1번 줄 같죠? 그래서 1번 줄이랑 같다고 생각하세요. 6번 줄이. 6번 줄은 1번 줄이에요. 그래서 파솔라, 시, 도, 레, 미. 그걸 이제 먼저 기본 뼈대로 갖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자, 파를 여기서 외웠다면 이 건너 이제 두 칸 건너 건너가고 두 칸 내려가면 같은 음이 나와요. 이걸 옥타브라고 하죠. 옥타브. 요 공식을 이용해서 외울 건데요. 자, 파파. 요 뭐냐 이러면 예를 들어서 4번 줄부터 사람들이 잘 안 외웠어요. 그러면 요거를 치면 이게 뭐지? 대각선을 봐서 이게 F면 아 이게 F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무슨 의미야? 이렇게 하면 못 찾아요. 그러면 대각선을 이렇게 봐서 아 이게 A니까 A음 이렇게 찾으면 돼요. 이거는 뭐지? 이러면 못 찾아요 사람들이. 그렇지만 대각선을 지나서 이건 외웠으니까 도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참 쉽죠? 자, 그 다음에 3번 줄도 마찬가지예요. 3번 줄 이게 뭐지? 이러면 사람들이 몰라요. 그렇지만 대각선을 가서 이게 도니까 아 도였구나. 그럼 이건 뭐지? 이러면 여기서 대각선은 그러니까 뭐죠? F잖아요. F, 파, 파, 파. 그래서 대각선을 건너서 위로 보면 5번, 6번 줄만 외워도 다 해결이 되고 1번 줄은 당연히 6번 줄과 같으니까 당연히 해결된 거죠. 그럼 2번 줄만 외우시면 되는데 2번 줄은 처음이 도다 이러면 좀 쉽게 계산이 되겠죠. 도, 레, 미, 미하고 파는 반음, 솔, 라, 시 요것만 외워주시면 돼요. 2번 줄만. 5, 6번 줄은 이미 외워졌을 거고 안 외워진 사람은 외우면 되고 1번 줄은 6번 줄과 같고, 그죠? 그런 다음에 2번 줄은 처음부터 도니까 오히려 피아노 건반처럼 보이기 쉽죠. 그죠?
그래서 핵심이 여기가 도고, 여기가 도잖아요. 여기가 C고. 그래서 요 줄만 좀 여러분들이 2번 줄만 연습해 주시면 나머지는 5, 6번 줄에 의거해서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또 한 가지 더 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솔라시가 있잖아요. 솔라시. 솔라시 밑에는 항상 도레미가 나와요. 솔라시 도레미. 요걸 외우세요. 여기도 솔라시가 나와요. 그 다음 여기 또 도레미가 나와요. 여기는 솔라시가 나오죠. 도레미. 솔라시 밑에는 항상 같은 폼의 도레미가 나온다라는 것을 그 폼을 외우세요. 솔라시 도레미, 솔라시 도레미, 솔라시 도레미. 요런 것만 아셔도 이런 모든 지식들이 하나하나 뭉쳐져서 이제 지판을 빨리빨리 찾고 이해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상식인데요. 도 위에는 항상 솔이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도에는 도가 1도라면 여기 도수로 따지면 5도 찾는 방법이에요. 바로 위에가 있어요. 도솔. 그렇죠? 만약 여기가 도죠. 그러면 바로 위에가 5도예요. 그죠? 또 이쪽에 한번 봅시다. 여기가 요 음이 무슨 음인지 모를 때 어떻게 찾는댔죠? 바로 6번 줄에 보고 대각선을 보면 이게 도다라는 게 바로 보이죠. 바로 솔 1도 5도. 여기도 여기가 도 5번 줄의 대각선 밑으로 도니까 요걸 딱 모르면 이제 바로 위에 줄을 보세요. 거꾸로 생각하라는 거죠. 저는 요렇게 여러분들이 보셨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밑에 이렇게 찾는 사람도 있지만 높은 줄에서도 역으로 봐서 낮은 도를 찾으면 높은 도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도, 솔. 그렇지만 예외적인 건 항상 2번이에요. 2번 때문에 이제 세상 참 힘들어지는 건데 여기가 도잖아요. 그럼 여기가 솔이 이쪽에 있어요. 한 칸만 당겨주세요. 2번 줄만 그래요. 요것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1도 5도만 찾아도 상당히 음악에서 그렇게 도수 찾는 게 좀 많이 수월해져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훈련법을 통해서 연습을 하시면 반드시 됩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왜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기타 지판 암기가 안 되냐면 이게 재미가 없고, 물론 기타 지판이 피아노처럼 안 보이는 것도 있지만 재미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이걸 안 해서 그래요. 매일매일 안 해서 그래요. 그리고 그러니까 연습을, 지판 외우는 연습을 따로 안 해서 못 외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피아노는 지판 외우는 연습을 따로 안 해도 보이는 악기지만 요거는 외워야 돼요. 이 지판 외우는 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니고 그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딱 한 달만 해보세요. 지금 연습 방법처럼 딱 됩니다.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일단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 기타에서는 이제 그 스케일 있잖아요. 이 스케일 연습만 하지 마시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쉬운 멜로디를 반드시 치세요. 이거 외웠잖아요. 그럼 솔솔 랄라 이거를 하려고 하면요, 순간 멍해져요. 이 스케일을 아무리 연습해도 이 짧은 멜로디를 요 안에서 치는 연습을 반드시 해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이것을 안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스케일은 치는데 내가 왜 멜로디를 못 칠까 하면 이 실전 훈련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멜로디를 치실 때 스케일만 연습하지 말고 간단한 멜로디라도, 본인이 알고 있는 멜로디라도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과 팁을 여러분들에게 드렸는데요. 더 또 요것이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분들은 저희 밴드라든지 아니면 직접 레슨을 오셔도 돼요. 그럼 좀 더 여러분들이 정말 눈높이에 맞춰갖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에게 제가 눈을 뜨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